2023년 체육대상 시상식 및 회장을 맡고 계시며 뉴욕 대한체육회 이번 순서는 정말 2023년 뉴욕 체전의 성공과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체육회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욱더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의 말씀. 2024년 푸른 용띠해를 맞아 용이 승천하는 기운을 받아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행운이 깃드시기를 빌어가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원순 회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 단상을 바라보면서 왼쪽으로 보면은 저기 지금 배너가 걸려져 있죠. 배너가 20개가 걸려져 있습니다. 20개의 가맹단체를 두고 있는 뉴욕 체육회를 사랑해 주시고 체육회 행사하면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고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뉴욕 한인의 자랑, 뉴욕주 하원의원 론킴 의원님의 자, 뉴욕 한인 사진
앞에 보세요.
하나, 둘, 셋. 뉴욕 한인 족구협회 고경식. 촬영 있겠습니다. 기념 촬영하시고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윤정희 씨 동생. 윤정희 씨.
자, 지금부터 저희가 식사도 해야겠지만 잠시 좀 숨을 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장으로 수고해 주신 뉴욕, 네, 쫙 놓으시고 뉴욕 종합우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3년도 대뉴욕지구 대한체육회는
백성기 안 보여!
한 번 더! 우리는
뉴욕!
자, 감사합니다.